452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고맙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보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긍휼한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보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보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서 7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서 7장 8절에서 11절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하게 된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새벽을 허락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주의 성전으로 아버지 발걸음 발걸음을 인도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세상 저희 살아가면서 늘 주님의 은혜를 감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당신의 온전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또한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이 귀한 새벽에 아버지 주님 말씀해 주시고 또 저희들 귀가 열려 주의 음성을 잘 듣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 주님 앞에 늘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2000번 예물 주 앞에 예물 드립니다. 김현희 권사님 333번째 주 앞에 이 예물 드립니다. 아버지 최영석 유경아 이 가정을 놓고 늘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가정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아버지 그 가정이 끊이지 아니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 자녀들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자녀들 어디에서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도구로 온전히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 다 주께 의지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근심의 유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떻게 근심이 유익이 되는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근심 걱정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근심 걱정은 우리가 살아있는 한, 숨 쉬는 한 우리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당장 오늘 새벽에 교회 새벽기도를 갈까 말까, 이런 것들이, 또 오늘 아침에는 무엇을 먹어야 될까, 또 어떤 옷을 입어야 될까, 오늘은 어떤 일을 해야지, 여러 가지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결해야 될 일도 많고 우리가 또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판단해야 될 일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눈만 뜨면 근심 걱정이 늘 함께하는 것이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심 걱정이 없다, 이것은 죽은 사람이나 가능하지 살아있는 한 우리는 수많은 근심과 걱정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또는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하는 그런 성도라면 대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근심 걱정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지요. 그래서 다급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찾아오는 것이 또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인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또 형편이 잘 나아지면 또 금방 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또 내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 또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놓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짝사랑을 우리는 늘 아뢰야 될 줄 믿습니다. 때로 우리 삶이 무겁고 또 우리 형편이 우울하고 또 쓸쓸할 때에, 그럴 때 내가 왜 이렇게 쓸쓸하고 우울하고 어려운가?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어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근심거리가 찬양거리가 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통은 우리가 때로는 굉장히 힘들죠. 고통을 받으면 정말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나의 영혼을 하나님께 매닫는 그런 끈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이 없게 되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절실히 사모할 수가 있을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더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한계를 깨닫게 되죠. 내가 내 힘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될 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이 고통을 통해서 내가 인간이구나, 살아있기 때문에 내게 고통이 있구나 하는 것을 또 자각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너무 내가 집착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내가 집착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또 깨닫게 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그런 고통과 근심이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고 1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며 얼마나 변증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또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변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러면서 이 근심이 우리에게 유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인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에 이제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 때문에 또 고린도 교인들이 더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거기에 다시 디도를 보냈는데 디도가 그 기쁜 소식을 갖고 왔으면 좋을 텐데 차일피일 미루다가 늦게 오게 되죠. 그런데 디도가 가지고 온 소식이 어떤 소식입니까? 이 고린도 교인들이 다 자기 죄를 회개하고 그렇게 됐다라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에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서 오늘 기쁨과 감사를 담은 편지 내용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선한 결과를 보게 되면 우리에게 때로는 근심과 고통이 저와 여러분의 때로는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서 정말 눈물 날 일이 너무 많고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또 우리가 뭔지 앞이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성도가 있다면 우리는 때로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것입니까? 라고 우리가 질문하기도 하고, 왜 하나님 나한테만 이런 고통이 오게 됩니까? 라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되는데, 분명한 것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뭔가 하면 성도의 시련과 고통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가만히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나에게 힘들고 어렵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고통 속에 있을 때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내가 금방 기도해서 금방 응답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비록 실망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가장 선한 길로 우리 인도하시기 때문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가장 선한 때에 우리를 인도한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통의 삶을 다시 나에게는 고통이 있다면, 나에게 어려움이 있다면 고통의 삶을 근본부터 다시 우리는 성찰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때로는 정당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또는 내가 잘못된 방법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억지로 이런 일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지도 않는데 내가 이런 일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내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다시 한번 성찰하고 세상적인 그런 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서, 아, 그랬구나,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런 길로 가라고 그랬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냐고 바른 길을 가지 않고 다른 길을 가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나의 이웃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이웃이 있다면 그 이웃을 위해서 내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내가 무언가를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때로는 저와 여러분이 내 이웃에게 또는 나의 인생에 있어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 근심이 변해서 여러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축복의 노래가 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